반갑습니다. 잭킴입니다. 오늘은 어프로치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프로치를 하실 때는 제일 먼저 양발의 스탠스를 좁게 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양발의 스탠스를 좁게 하시고 무릎을 살짝 굽히신 다음에 자세를 잡으시고요. 공의 위치는 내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공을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공을 놓으시고, 아, 내 손은, 어, 내 몸 가운데에서 약간 왼쪽을 바라보도록, 아, 자세를 잡아주시는 것이, 어, 올바른 자세고요. 이렇게 자세를 잡으시면 테이크어웨이 하시고 공을 치시고 팔로스루를 하시는데, 제일 먼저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바로 이 손목의 움직임입니다. 어프로치를 하실 때 간혹 손목을 많이 사용하셔서 공만 탁, 탁 걷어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 아, 그렇게 치시면, 어, 공을 일정하게 또 내가 원하는 거리로 보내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어프로치는 손목을 활용하는 것보다는 내 몸통의 상반신을 활용해서 치시는 것이 훨씬 더 일관되게 공을 치시는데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에, 어프로치를 하시기보다는 이런 형태로, 네, 손목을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코킹을 하지 마시고요. 고정하는 느낌으로, 물론 살짝 살짝은 써지겠죠. 그렇지만 충분히 고정하는 느낌을 가지시고 여기 몸의 상체를 활용해서 이렇게 치신다는 느낌으로 어프로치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테이크어웨이 하시고 치고 팔로스루. 네, 그래서 백스윙을 예를 들어서 허리만큼 했으면 치시고 팔로스루도 허리만큼 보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른쪽과 왼쪽이 동일한 크기의 스윙이 만들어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요. 이렇게 양쪽을 맞춰서 자꾸 연습을 하셔야 내가 생각하는 거리가 나중에 일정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어프로치 하실 때는 꼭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셔서, 어, 스윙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어프로치의, 에, 거리 감각을 익히는 건데요. 에, 어프로치를 치실 때 처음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채를 빨리 움직이면 좀 더 멀리 가고 천천히 부드럽게 치면은 좀 더, 어, 짧게 가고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방식으로 거리를 조절하시는 것은, 어, 굉장히 위험한, 어, <laughs> 발상입니다. 네, 아, 스윙 스피드로 거리를 맞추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스윙 스피드 뿐만 아니라 거리에 영향을 미치는 이 스윙에 대한 아크, 예, 얼마만큼, 어, 백스윙을 해서 치는가에 따라서의 또 거리의 편차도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스윙 스피드는 일정하게 한다고 본인이 가정을 하셔도 됩니다. 사실 사람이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치고 되게 천천히 치고 하실 수가 없습니다. 거의, 거의 내가 스윙을 하게 되면 약간 흥분해서 강하게 칠 수는 있겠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실, 아, 백스윙하는 크기가 일정하다면 조금 강하게 친다고 해서 그렇게 멀리 가지 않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조금 힘없이 천천히 친다고 하셔도 거리의 편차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일정한 어프로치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내가 얼마만큼 takeaway를 하고 팔로스루를 하느냐에 따라서, 어, 거리를 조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오십육 도 샌드웨지를 가지고 치실 때 무릎에서 무릎 정도 움직인다고 생각하면은 십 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허리에서 허리까지가 이십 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가슴에서 가슴까지가 삼십 미터, 그 다음에 어깨에서 어깨가 사십, 그 다음에 귀에서 귀까지가 오십, 예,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삼십 미터 이상으로 갈 때는 약간의 손목을 활용해 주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 거리에 대한 것을 내가, 어, 백스트로크를 얼마만큼 하느냐, 네, takeaway를 얼마만큼 하느냐로, 어, 거리를 연습을 좀 해보시면, 어, 상당히 일관된, 어, 거리를 만들어 내실 수가 있고 실전에서 그린을 공략하시는데, 아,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스킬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음, 내가 어프로치에 대해서 좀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으실 거고, 어프로치가 사실 조금 자신이 있으면 세컨 샷 아이언을 치실 때 조금 부담이 덜 하죠. 내가 온그린을 뭐 혹시 실패한다 하더라도 어프로치를 통해서, 예, 원 퍼트 내지는 투 퍼트에 해결하게 되면, 어, 크게 타수를 잃지 않기 때문에 어프로치 연습을 좀 많이 하셔서 내가 어프로치에 자신감이 좀 생긴다면은 전체적으로 스코어에, 어, 스코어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어, 연습장에서 보면 어프로치 연습을 많이 안 하시는데, 에, 어프로치 연습을, 어, 좀 더 적극적으로 해주시기를 권합니다.
그러면은 어프로치 연습을 언제 해야 되느냐? 나는 아직, 어, 아이언샷도 익숙하지 않은데, 어, 얘를 다 하고 내가 어프로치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내가 지금 골프 이제 막 시작한 삼 개월 초보라도 어프로치 연습을, 어, 동시에, 예, 하루에 연습하는 시간을 조금씩 짬을 내서, 예를 들어서 하루에 한 시간 내가 연습을 한다면 어프로치 연습을 한 이삼십 분 정도는, 예, 꾸준히 같이 해주시는 것을, 어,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꼭 한번 실천해 보시고, 어, 우리의 스코어 향상에, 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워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